예, 말씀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본 말씀 보면, 어, 본 말씀은 우리 믿음의 표준이라고 했는데 우리의 기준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기준, 우리가 어디에다 맞출 것인가, 아, 여기 이제 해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은 우리 몸을 위해서 정기 검진을 하러 갑니다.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 건강이 어떠한 상태를 보기 위해서. 우리 마찬가지로 차가 문제가 생기게 되면 이러면 우리가 툰업하러 갑니다. 체크업하러 가요. 이와 같이 어, 차도 그렇고 우리 육신도 마찬가지지만은 영적인, 어, 영적인, 어, 영, 우리 영을 위해서 어, 정기 어, 검진이 필요하다는 것을 어, 좀 생각해 봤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 말씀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과 이렇게 얘기하면서 어, 세 가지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는 것이 있다 하면서 침례 요한의 증언과 그리고 아버지의 증언과 그리고 말씀의 증언이다라고 했습니다. 이 증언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그동안 말씀을 선포 사역했고, 어, 말씀 사역을 했고, 그리고 치유 사역을 하고, 그리고 귀신 쫓아내고 여러 가지 다양한 사역을 많이 했습니다. 그 많이 했는데 사람들이 볼 때마다 시기 질투가 생깁니다. 그리고 과연 그거로 인하여서 당신이 정말 메시아인지 아닌지 우리가 어떻게 아느냐, 여기에 있어서 예수님께서는 나는 나를 위해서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침례 요한도 그렇고 하나님 아버지가 나를 보내신 이가 나를 증명해 주시고 더 나아가 말씀이 증명한다. 근데 여러분, 어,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증명해 주는 것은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내가 신앙생활할 때에 어, 누군가 옆에 있어서 내 신앙생활, 내가 섬기는 걸 볼 때에 평가를 해줄 수 있어요. 그리고 아, 이 사람은 열심히 그 수고합니다. 주님을 위해서 그를 열심히 봉사합니다. 이렇게 증언이 될 수 있어요. testimony가 될 수 있고 witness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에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증명해주고 있어요. 근데 사람이 어떻게 그 사람의 믿음을 볼 수 있을까? 어떤 기준을 가지고 그 사람을 볼 수 있을까? 여기에 이슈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님께서 마지막에는 말씀이 결론적으로 나를 증명해 줄 것이다. 그러나 본 말씀 보면서 우리의 믿음의 기준은 어떻게 말씀에 비춰서 우리가 볼 것인가? 이 세 가지를 가지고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본 말씀 보게 되면 삼십구 절에서부터 사십 절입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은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자, 오늘 본 말씀 보게 되면 주님께서 아주 중요한 것을 짚고 넘어가고 있어요. 그건 뭐냐면 성경을 우리가 열심히 연구하게 되면 결론적으로 성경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많은 분들은 성경을 열심히 연구하고 있는데 포커스가 어디로 가냐면은 자기 중심으로 가는 것 같아요.
말씀 내가 그만큼 연구하다 보면 내가 많은 지식이 갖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많이 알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이 결국은 주님을 나타내는 것인데 그게 아니라 나를 나타내기 시작할 때가 많아. 여러분 혹시 한 성경 구절을 가지고 누군가 이렇게 대화해 본 적 있습니까? 그 성경 구절을 가지고 대화할 때에 대화하는 그 순간에 뭘 느끼냐면은 그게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얼만큼이나 그 성경 구절에 대해서 알고 있는지 그게 여러분 이슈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나를 나타낼 때가 많아요. 한번 그런 여러분 경험해 본 적 있습니까? 누구하고 대화할 때에 특히 여호와 증인들하고 같이 대화할 때 보게 되면 여러분 많이 느껴요. 많이 알아요. 근데 거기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전혀 없습니다. 그냥 지식만 이게 이슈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 말씀 보게 되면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얼마큼이나 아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것이 알수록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되는 것이고 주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내가 그 말씀을 가지고 얘기할 때는 결론은 어떻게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전달이 된다는 얘기예요. 오늘날 이렇게 교회에 보게 되면 목사님들께 설교를 보게 들을 때에 요새는 이렇게 흐름이 그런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건강해질 수 있고 어떻게 하면 내가 축복받을 수 있고 어떻게 하면 내가 성공할 수 있고 이런 이런 설교들이 많은데 거기에 핵심적인 예수 그리스도가 빠지, 빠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회자인 저, 저도 마찬가지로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다 좀 생각했습니다. 존 파이퍼맨이 그런 얘기했습니다. 당신이 설교할 때 무엇을 설교하는가 아니면 누구를 설교하는가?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설교하고 있습니까? 라는 그런 내용의 책이 있습니다. 예, 설교자는요, 말씀을 연구하고 연구할 때에 결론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듣는 사람도 마찬가지로 말씀 들을 때에 그 말씀을 통해서 내가 예수님을 발견하는 것이고 발견하는 순간에 내가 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엠마오에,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를 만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돌아가시고 이제 부활하셨는데 이 두 제자는 너무나도 슬픈 나머지 옆에 예수님께서 같이 가 동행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같이 앉으면서 그들과 떡을 나눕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모세와 그리고 여러분 선지자들과 그리고 시편에 대해서 그 설명했더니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의 눈이 밝아졌더라. 그러면서 그 순간에 그들이 예수님인지를 알았다. 근데 돌아봤는데 예수님께서는 사라졌어요. 예, 맞습니다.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는 것입니다. 그분을 발견하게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의 중심에 있을 때 우리 믿음의 기준을 알 수 있다는 얘기예요. 더 중요한 건 뭔지 아십니까? 그 말씀의 기준에 서게 되면 나와 주님과 얼마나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는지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믿음을 볼 때에 여러분, 그들이 얼마큼 무엇을 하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정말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있는지, 그 말씀을 자기 자신 비춰보고 있는지, 그리고 거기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큼 그 사람에게 나타나는지, 그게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많은 분들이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사람들 평가할 때가 많습니다. 얼마큼 기도했는지, 얼마큼 말씀을 연구하는지, 그거보다 중요한 건 뭔지 아십니까? 그 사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 나타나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아무리 말씀을 연구하고 여러분 사람들 저주하기 시작하게 되면 그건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낸 것이 아니에요. 내가 아무리 기도를 열심히 한들 그 모든 기도가 나에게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했던 기도라면은 그건 예수님을 발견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아무리 열심히 예배드려도요, 내가 나타내기 위한 예배라면은 그건 결국은 예수님을 발견한 것이 아닙니다. 근데 오늘날 많은 분들은 현실을 보게 되고, 현실을 보게 되면 사람들이 무엇을 하나 어떻게 하냐, 그것을 보고 그 사람 평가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기도를 많이 하면은 와, 저 사람 정말 믿음이 대단하다. 말씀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게 되면 와, 저 사람 정말 말씀 많이 한다. 정말 믿음이 대단하다. 그 기준이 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신학교에 여러분 무신론자들이, 아니 신학교에 요새 자유신학자들이 많습니다. 그들이 예수 믿지도 않고요, 성경을 가르칩니다. 너무나도 잘 알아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시인하지 않는 신학 박사들이 너무 많아요. 그게 믿음이 대단한 겁니까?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서부터 여러분 사람들 볼 때 그들의 믿음을 가지고 얘기하지 마십시오. 내 믿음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무슨 얘기였습니까? 남의 있는, 남의 눈에 있는 티끌 가지고 얘기하지 말라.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나무 조각을 줍는 데 있어서 큰 거는 여러분 금방 우리가 찾을 수 있어요. 근데 티끌은요, 쓸어도 쓸어도 나오는 곳이 뭡니까? 티끌입니다. 흠 잡기 시작하면요, 한도 끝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상하게도 그 기준을 가지고 사람들을 판단하기 시작하기 원해요. 그래서 믿음의 기준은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의 중심, 거기에서 주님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나의 입술에서 주님이 얼마큼이나 나오는지, 그 은혜가 얼마큼 나에게 지금 나오는지, 내가 얻는, 내가 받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살면서 그리스도가 얼마큼 전달이 되는지, 이게 우리의 기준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로 본 말씀 보게 되면 사십일 절부터 사십사 절입니다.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내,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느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자, 두 번째 보니까 나는 사람에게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하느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자, 오늘 본 말씀 보니까 많은 사람들은 내가 사람들에게 영광 받기 위해서 수고하고 애씁니다. 그 사람에게 내가 인정받기 위해서, 그 사람에게 내가 뭔가를 이렇게 뭔가를 얻기 위해서. 요새 이렇게 어떤 기사가 나왔는데 특히 한국에 있는 그 연예인들이 많이 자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살하는 이유가 뭡니까? 인기가 떨어집니다. 그렇죠? 그리고 에스엔에스 보게 되면 악플을 여러분 악플을 이렇게 품, 어, 그들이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미모, 그들의 그 외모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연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처음에는 여러분 그들이 올라가듯 했는데 인기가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이게 뭡니까? 누군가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그 순간에 내가 누구한테 인정받으면 그게 어떻게 됩니까? 나에게 영광이 되기 때문에. 근데 그게 떨어지기 시작하게 되면 이상하게 허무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기독교인들도 여러분 자살하는 거 아십니까? 하나님 믿는다고 하지만은 그들의 페임이 떨어지는 순간에 그들도 자살하는 그런 사례가 지금 많아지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누구에게 인정받아야 되는데 인정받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사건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가 열심히 봉사하지만 누군가 나를 인정하지 않을 때에 나는 실망하고 시험 들고 내가 포기하기 싶은 그런 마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오늘 본 말씀 보게 되면 주님께서 얘기합니다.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바리새인들과 여러분 사두개 이 종교 지도자들은 말씀을 엄청나게 연구했던 사람들이에요. 너무, 말씀 너무나도 잘 알아요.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어떻게 여러분 말씀을 말을 전해야 되는지 다 알고 있었어요. 근데 이들이 너무 말씀에 신경 쓰다 보니까 형식주의가 되고, 형식주의가 되다 보니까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에게 내가 어떻게 비칠 거냐, 그게 더 중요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그들은 아주 거대한 옷을 입었고요. 사람들 앞에 서게 되면 거룩함을 나타냈고요. 그리고 어디 가게 되면 오래 기도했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였고 외형적인 것을 그들이 나타냈습니다. 왜? 그게 마치 하느님의 기준인 것 착각했기 때문에, 그리고 사람들에게 내가 인정받기 위해서 그렇게 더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 말씀 보니까 이 사십이 절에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너희들은 외형적으로 모든 것을 나타냈지만 너희들의 마음의 중심은 하나님이 없다. 오늘날 너무나도 형식적으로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누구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그거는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그것은 어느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심지어 어린아이들도 여러분 우리가 끌고 오면 다 나와요. 그런 건 신앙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신앙은 마음으로부터 시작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사람에게 인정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나오는 것이고요. 하나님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내가 섬기는 것이고, 하나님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주님 앞에 여러분 나오셔서 여러분의 삶을 산에서 드리는 것입니다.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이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나온다면 그분이 시, 여러분들 인정하지 않는 순간에 여러분이 실망할 겁니다. 사람들한테 위로받으려고 그러지 마십시오. 하나님에게 위로받기 위해서 여러분들 노력하십시오. 사십삼 절 보니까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는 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자, 여러분 바리새인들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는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는데 너희들이 나를 영접하지 않지만은 이상하게 너희들은 사람들이 자기의 이름을 가지고 나오게 되면 너희들이 영접하는 것은 뭐냐? 무슨 얘기인지 아십니까? 왕이나 왕자나 여러분들 갑부들이 오게 되면요, 그들은 받아들이고 인정해 주는데 나 하나님을 위해서 온 사람을 너희들이 받아주지 않는구나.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예수님께서 왜 얘기했냐면은 너희들이 말씀을 그만큼 연구하게 되면 나를 만나고 나를 알 텐데 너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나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아버지 이름 왔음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이 받아들이지 못한다. 오늘 이렇게 교회를 봐도요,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얘기하는 사람은 그것을 받아들이지, 받아들이기 힘든데 다른 사람들이 얘기하게 되면요, 쉽게 받아들일 때가 많아. 이상해도 좀 더 재밌는 것 같아. 하나님의 말씀 들으면은요, 딱딱하고 여러분 좀 그것이 듣기가 좀 거슬리기 시작하는데 이상하게 세상적인 얘기를 하게 되면 우리가 거기에 귀를 기울여요. 왜? 재밌기, 재밌거든? 이게 문제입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교회에 왜 나오셨습니까? 여러분들의 목자가 전화해서? 목회자가 전화해서? 그리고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나오셨습니까? 아니면 단순한 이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그게 우리의 기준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말씀의 기준과 하나님에게 영광을 받기 위한 그 기준이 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에게 인정받을 때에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나에게 인정하지 않아도 It's okay. 거기에 내가 힘들지 않아요. 왜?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 주기 때문에. 그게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사십사 절 보니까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여러분들 열심히 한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임할 수가 없어요. 중요한 건 뭐냐면 사십사 절에 얘기하는 건 뭐냐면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부터 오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그동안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교회 나왔다면은 여러분들 아직 주님을 만나지 못했다는 얘기예요. 진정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눈을 돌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 스스로 인정하다 보면 어떻게 했습니까? 로마서 일 장 얘기하기를 우리에게 우상을 섬기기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사람들은요, 신의 존재를 알아요. 근데 신의 존재를 무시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이 만든 그것을 우리가 대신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를 믿을 수 있느냐? 때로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아무리 주님을 위해서 헌신한다 한들 주님께서 우리를 에게 거기는 반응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침묵을 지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거기에 낙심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주님을 위해서 진정으로 섬긴다면 하나님은 지금 천국에서 천군 천사들에게 여러분들을 지금 어떻게 합니까? 칭찬해 주고 계세요. 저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욥기를 볼 때마다 저는 감동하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 많은 천사들에게 욥을 지목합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들도 지목하고 계세요. 말씀은 안 하지만은요, 천사들 앞에서 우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고요, 칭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인정이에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그 순간에, 내가 믿는 그 순간에 하나님은 우리를 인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영광이 우리를 임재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우리 이복인 집사님 기도하실 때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가 주님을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믿음의 기준을 보겠습니다. 사십오 절부터 사십칠 절입니다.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 자, 지금 예수님께서 갑자기 신문을 받다가 지금 주님께서는 오히려 어떻게 합니까? 고발하고 있어요. 유대인들은 누군가가 나를 여러분 대적하게 되면 유대인들의 풍습에 뭐가 있냐면요, 그 사람의 그 의도를 물어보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의도에 대해서 그 사람을 질문할 수 있고요. 그분이 나를 신문하는, 예, 예, 나를 조사하는 것처럼 나 또한 조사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 유대인들의 율법을 가지고 지금 똑같이 얘기합니다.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 자, 왜 지금 예수님께서 모세를 이겼을까요? 예수님께서는 모세를 이겼던 것은 이스라엘 백성 유대인으로서는 가장 위대한 선지자가 누굽니까? 모세였었어요. 왜냐하면 모세는요, 하나님께서 친구로 대했다고 합니다. 모세는요, 많은 기적을 나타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한 율법을 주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를 그렇게 높이 평가했던 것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께서 얘기합니다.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 생각하지 말라. 너희를 고발할 이가 있으니 곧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 모세를 믿었더라면 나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자, 여러분, 우리가 복음, 예수님께서 사도 모세도 얘기합니다. 내가 떠나면은 나와 같은 위대한 자가 올 것이라고 얘기했어요. 자, 우리가 구약서부터 신약을 보게 되면 결론적으로 여러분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고 신약은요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을 통틀어서 얘기한다면 오실 우리 주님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입니다. 오실 메시아. 그게 핵심이에요. 하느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이 예수님을 우리에게 이 땅에 보내셨다는 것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 바로 성경이에요. 그러면 너희들이 모세를 읽는다면, 너희들이 믿었다면은, 그리고 모세가 얘기했던 말씀을 너희들이 믿는다면은, 바리새인들은 모세의 오경을 너무나도 여러분 앞뒤를 알고 있거든요. 너희들이 그것을 정말 읽었다면은, 그 너무 알았다면 너희들이 나를 알 것이다. 근데 말씀도 아까 얘기한 것처럼 너무 말씀 중심으로 이렇게 연구하다 보면요, 핵심을 놓칠 때가 있어요. 우리가 문맥상 봤었을 때 문맥상에서 만약에 사랑을 얘기할 때 사랑을 얘기했는데 너무 여러분 그 말씀만 가지고 그걸 계속 이렇게 문법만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은 핵심을 놓칠 수 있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용서를 얘기하고 있는데 여러분 그 단어만 계속 연구하다 보면 그 핵심적인 용서를 잊어버리고 다른 것을 우리가 볼 때가 많다는 얘기입니다. 이와 같이 모세가 얘기했던 것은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얘기한 것인데 그들이 너무 율법만 가지고 얘기하다 보니까 결론적으로는 메시, 오실 메시아가 아니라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가, 그것만 그들이 포커스했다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가 신약 와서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율법은 우리를 구원, 우리를 구원할 수 없다.
율법은 곧 너희들이 죄인이라는 것을 지적하기 위해서 율법이 주어졌다. 이게 여러분 결론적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누구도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뭡니까? 우리가 유일한 소망은 뭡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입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 우리의 기준은 여러분 인간이 우리의 기준이 될 수 없는 것이고요. 누굽니까? 바로 주님. 그렇다면은 여기서 바란다는 단어를 보게 되면 이것은 호프인데 소망을 뒀다는 얘기예요. 누구한테? 모세한테 소망을 뒀다는 얘기입니다. 인간이 소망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소망이라는 얘기예요. 그분이 우리의 소망이 되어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그분의 소망된다면은 너희들이 말씀 볼 때마다 나를 발견할 것이다. 근데 어느 날 우리가 말씀 볼 때요, 문제 가지고 말씀 보게 되면 우리 문제만 해결하기 원해요. 내가 성공하기 원한다면 성공에 대해서 여러분 비결을 보게 되면 성경에, 성경을 보게 되면 성경 비결에 대해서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관계의 문제가 있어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 통해서 어떻게 하면 관계를 회복할 수 있을까 하고서 보면은 그, 그 목적을 가지고 보게 되면 관계만 해결, 우리가 관계에 대한 얘기만 볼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관계든 돈이든 여기서 모든 주제의 여러분 핵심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분을 만나야지 문제가 해결되는 것인데 그게 아닌 우리는 다른 방법을 구할 때가 많습니다. 이게 마찬가지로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예요. 모세 안에서는 모든 것이 해결될 거라고 생각했고 율법 안에서 모든 것이 해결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주님께서 지적하는 건 뭡니까? 너희들이 그래 육백십삼 가지의 율법을 지킬 수 있겠느냐 이 얘기입니다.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가 너희들을 고발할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발견해야 돼요. 그분에는 우리가 소망해야 됩니다. 사십칠 절 보니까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왜 이 말씀했냐면요, 너희들 스스로가 모세 율법 지키지도 않으면서 어떻게 내가 말하는 것을 너희들이 들을 수 있겠느냐 이 얘기입니다. 마음이 없는 생활, 마음이 없는 행동, 마음이 없는 기준, 이건 필요 없다. 왜? 그것이 너희들을 고발할 것이다. 그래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찰스 스탠리 목사님께서 어떻게 하면 우리의 신앙의 기준을 높일 수 있을까? 거기에서 우리에게 세 가, 그 찰스 스탠리 목사님께서 세 가지를 우리에게 얘기하는데 여러분들에게 그 세 가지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바르게 알라.
하나님을 바르게 하는 것. 여러분들이 말씀 볼 때마다 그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여러분 발견하게 노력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요새 신학세계에서도 그동안 여러분 조직, 조직신학이라는 것은 그동안 한 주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다 거기 포커스 맞췄거든요. 그리고 증명했어요. 근데 그것은 잘못됐다라고 주장합니다. 그게 아니라 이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역사에 개입하셨는지, 그 개입하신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에게 만났고 그들에게 대화했는지 거기에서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을 발견해야 된다. 이와 같이 말씀을 볼 때마다 주님이 무슨 말씀하시고 있는지 여러분들 그것을 발견해야 돼요. 그 깨우침 받을 때 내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겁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아는 것뿐만 아니라 그의 말씀을 알라는 것입니다. 헬라어에 있어서 여러분 한 문자, 한 단어, 단어, 단어 여러분 다 풀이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은 뭔지 아십니까? 그 문맥을 통하여서 우리가 전체적인 문맥에서 하나, 한 가지 주제를 여러분 발견하는 것입니다. 혹은 두 가지, 혹은 세 가지. 왜냐하면 그 문맥은요, 그 한 가지, 두 가지 주제를 얘기하기 위해서 그 다, 다른 것은 다 부수적인 설명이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기 위해서 그만큼 여러분들이 큐티를 하시라는 얘기예요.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하나님 도대체 이 말씀이 나에게 어떻게 와닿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무슨 말을 하는 겁니까? 나에게 무슨 말씀 해주시는 겁니까? 그리고 이 말씀 내가 어떻게 적용할 수 있습니까? 이것을 기도하면서 말씀 보게 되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보여주세요. 그게 말씀을 아는 겁니다. 그게 가장 유일한 방법이에요. 없어요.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사 년 동안 신학교 갈 겁니까? 신학교 가도요. 저도 여러분 칠 년 동안 신학교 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공부하고 있지만은 하나님의 말씀 아직도 여러분 모릅니다. 계속 연구해야 돼요. 근데 가장 기본적인 것은 큐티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무슨 말씀하시고 있는가? 그러면 나에게 내가 어떻게 이것을 내가 나의 상황을 하루 내가 어떻게 이것을 내가 실천해야 될 건가? 그것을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럴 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거예요. 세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 영어 이 폴트에서 folly라고 하는데 우리는 너무나도 fault가 많아요. 실수가 많다는 얘기입니다. 완벽한 사람이 될 수 없어요. 잘못이 많습니다. 왜? 어차피 우리는 여러분 태어나서부터 우리는 원죄가 있습니다. 그리고 죄가 우리를 계속 어떻게 합니까? 지배하기 때문에 우리 죄질 수밖에 없어요. 그것은 여러분 본능적인 거예요. 어린아이가 여러분 배고플 때 땡깡 부리지 않습니까? 그게 여러분 벌써부터 뭘 얘기합니까? 아, 내가 이렇게 땡깡 부리면 울면은 내가 뭘 얻을 수 있다. 그러다 보니까 어린아이들이 계속 우는 겁니다. 뭔가를 얻기 위해서. 그거 벌써 이미 습관화가 된 거예요. 그건 어떻게 할 수 없어요.
근데 은혜 안에 거하게 되면 심지어 여러분 그것도 다 이해가 되고 용서가 돼요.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받을 자격이 없지만은 우리를 용서해 주신 거예요. 그 은혜가 우리를 용서한 뿐만 아니라 죄사함 주신 거, 여러분 죄사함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람들이 실수할 수 있어요. 잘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이미 여러분 이미 은혜로 여러분 용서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 덮어주시기 때문에 우리 또한 사람들이 잘못했다 해도 여러분들 덮어주세요. 그래서 지적한다고 해서 여러분 그 지적함이 나한테 다시 돌아옵니다. 왜? 나도 똑같은 잘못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 백 퍼센트 완벽한 사람이 있습니까? 손 들어보세요. 한 사람도 없어요. 근데 왜 다른 사람의 잘못을 우리가 파헤치다고 합니까? 그거는 하느님과 그분의 문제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용서해 주는데, 우리의 믿음의 기준을 높이기 위해서는 은혜 가운데 거하고 여러분 그 은혜를 나눠줄 줄 알아는 얘기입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나누는 것처럼 그 은혜와 마찬가지 플러스 여러분 더불어 나눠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럴 때 우리 믿음의 기준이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용서해야 될 사람이 있으면 여러분 은혜 받았기 때문에 용서해 주세요. 거기에 얽매인다고 해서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상태가 더 나빠져요. 우리의 믿음의 기준, 우리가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더욱더 여러분 그분과 친밀하게 관계를 유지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기 위해서는 그만큼 더 큐티를 하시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시고 마음껏 나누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